에스엔유. 자, 웨이브 종목이었고 오늘 공포매매 검색식에 노출이 됐습니다. 자, 검색식에 종목이 노출됐을 때 뭐부터 하라 그랬어요? 일봉에서 겹치는 라인, 의미 있는 선상 체크하고 분봉으로 대응한다. 현재 겹치는 라인이 어디야? 자, 공포를 이기는 구간에서 바로 윗선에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겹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통과할 때 분봉으로 보게 되면 더 정확하게 나온다 그랬죠? 그래서 분봉에서 이제 대응을 해주는데, 이렇게 이제 횡보를 했던 부분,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여기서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저점 잡아주고 있죠. 오이공 데드와 골든이 같은 선상에 있다. 밀고 내려왔을 때 거래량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. 최저 거래량 상승 반전.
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.